하였습니다. 아멘. 느헤미야 칠, 육 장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로 칠 장 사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삼십사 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두 구절 먼저 읽습니다. 성벽 역사가 시작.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이 악한 영의 방해를 받는다는 것이 그 얼핏 논리적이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왜 하나님이 약하신 것도 아닌데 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방해를 받느냐 이것입니다. 물론 성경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전능하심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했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타락하고 교만했던 영적 존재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이죠. 그들을 이 땅으로 떨어뜨리신 것입니다. 영적 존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 마치 타락한 인간 전에 그 악한 영의 세계가 이 땅에 펼쳐진 것입니다. 그렇게 악한 영이라고 하면 곧 마귀 사탄들인데 그들은 영적 존재이기는 하지만 이제는 원래 하나님 가까이 있었던 그 영광에는 이르지 못한 채 이 땅의 시간에 떨어져서 활개를 치고 삽니다. 자기들이 마지막 시간의 끝에, 이 물리적 시간의 끝에 저 영원한 시간에 하나님이 심판하러 온다는 그 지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서 있는 동안 하나님이 사랑하고 회복하길 원하시는 그 인간들을 어떻게든 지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도록 유대인을 죽이고 교회를 핍박하며 어떻게든 자신의 때를 연장시키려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놀랍게도 인간과 마귀의 그 자유의지가 이 땅에서는 마음껏 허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 안에서 보면 마귀의 역사가 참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 있나, 저렇게 사람을 죽일 수 있나 싶은 일들이 세상에 있는데 정말 사람의 힘으로써 할 수 없는 일들, 어떻게 잔인하기가 저렇게까지 잔인해질 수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무정해질 수 있고 이렇게 탐욕적으로 변할 수 있고 이렇게 만족하지 않을 수 있는가, 이 모든 배후에는 마귀의 권세가 있다는 것이죠. 인간은 스스로가 뭐 어떤 가치가 있고 합의가 있고 민주주의가 있고 인간의 이념과 도덕과 윤리는 발전한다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인간사에서 나타나는 이런 정말 극단적인 폐단을 보면서 우리는 도대체 사람이 왜 이렇게 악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놀랍니다.
그러니까 악한 권세가 인류 역사 내내 얼마나 놀랍도록 스며들어 있는지 이 영적 세계를 인정하고 보기 시작하면 그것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수많은 전쟁과 포악함, 지독한 욕망들이 인간 문명에 고스란히 들어있고, 바벨탑을 쌓는 그 경쟁이 끝을 모르고 건물 높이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무한한 기술 발전, 좀처럼 만족하지 않는, 그리고 그것을 상업화하여 돈을 벌기 위한 수단들, 서로의 회사에서 더 많은 연봉으로 최고 인력을 빼내오는, 남의 기술을 가져가는, 그리고 산업을 독점하는, 그리고 많은 돈을 버는, 그 누군가는 그 서비스를 열심히 일한 돈으로 한 달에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핸드폰 사용비를 내가면서 이 모든 기술에 또한 노예가 되어서 그 속에 우리의 나이, 사는 습관, 패턴들은 다 이미 분석돼서 알고리즘으로 우리에게 문자와 그런 전화들이 오고 있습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무기 경쟁을 하죠. 미움과 분노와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니까 더 파괴적인 무기들, 이제는 조종사 없이도 수천 킬로를 날아가서 파괴할 수 있는 그런 드론 비행기들이 즐비합니다. 그리고 나서도 스스로에게 만족하지 못해서 외모 경쟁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엔 수많은 외국인들이 와서 얼굴에 붕대를 칭칭 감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틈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택하셔서 일종의 영적 전쟁을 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악한 권세들이 세상을 어둠으로 끌고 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것이 매우 불편하고 이것이 아닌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소망을 개인에게서, 가정에게서, 또 교회와 나라 차원으로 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특별한 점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해서 그냥 저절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그 마음이 늘 가난해지고 세상 앞에서는 무력함을 느끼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부어주시는 그 힘을 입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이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 아니죠. 우리가 교회 안에 하나님의 뜻하심 속에 성도 되어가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매 순간 매일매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도 아닌 것처럼, 그러나 느헤미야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와 그런 신앙으로 살아갔는데 그때 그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느헤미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원래 승리할 정도로 탁월한 사람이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매 순간 기도했고 기도할 때마다 기적 같은 승리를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느헤미야는 본격적인 성벽 건축이 진행되던 이 오십이 일간, 오늘 일 절에 나오는 이 오십이 일간 멈추지 않고, 십오 절이죠. 멈추지 않고 깨어 있어서 승리했고, 결과적으로 원수들은 그제서야 대부분 두려워하고 낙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계속 기도로 하고 승리하는 것들이 당장은 누군가에게 제대로 인지가 안 될 수 있지만, 오십이 일간 기적의 연속으로 쌓고 분명히 삶에서도 만져지는 어떤 결과로 이어졌을 때는 적들도 깨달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셨구나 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해꾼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악한 영에게 이끌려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줄도 모르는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싸우고 나서 이제 끝까지 승리하는 느헤미야를 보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삶에서 영적 전쟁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것은, 그러니까 끝까지, 그러니까 기도의 깊이가 계속 길어, 깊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간섭을 받는 겁니다. 저도 지금 오면서 저는 설교할 일정이 너무 많으니까, 설교가 너무 많으니까 아침에 일어나고 어, 양치하고 치유 등 말씀에 대해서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이 부으시는 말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새벽에나 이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많이 주시는데, 그래서 한 설교를 녹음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미리미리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삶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장은 옆에서 못 알아채죠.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께 묻고 얻은 감동을 따라서 계속 삶을 쌓아 나갈 때는 그 얼마 뒤에, 좀 한참 뒤에 그 결과가 놀랍게 달라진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영적 전쟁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것, 우리의 대적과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알리는 기회가 됩니다. 뭐 끝까지 회개 안 할 자들에게는 두려움을 주는 것이겠고, 또 회개할 자들에게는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전도의 문을 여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은 나 혼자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적들을 두렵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자들을 전도하는 기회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입니다. 우리 내면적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그것은 드러나지 않죠. 그러나 그것이 내 삶과 연결이 되어서 내 신앙과 내 삶이 같이 싱크가 맞아갈 때, 속으로만 뜨겁고 삶에서는 아무것도 연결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드러날 수가 없겠지만, 느헤미야는 삶에 일하는 영역에서, 사람들 만나고 거절하는 영역에서 기도의 영성을 가지고 했더니 하나님의 그 결과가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도 다양한 상황들이 있겠지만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니라 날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먼저 분명히 알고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그 뜻을 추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느헤미야 같은 권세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이제 읽겠습니다. <coughs> 자, 이렇게까지 느헤미야가 승리했는데도 정신 차리지 못한 이 자국민들이 있었습니다. 양다리를 거치는 사람들이었죠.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또한 시작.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네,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간의 영적 전쟁을 승리했지만 그렇다고 성 안에 있던 모든 무리들이 그의 믿음을 따라온 것이 아니었다, 이런 충격적인 실태 보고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라지 같은 사람이 팀 멤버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느헤미야 같은 탁월한 사람에 의해서 그냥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하게 역사하셔서 승리한 것이지 이 성벽 완공이 모든 사람의 완전을 의미한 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가 부흥하고 승리할 때 마치 거기 구성된 모든 사람이 다 뛰어나 보인다는 착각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늘 있다는 것이죠. 여전히 예루살렘 영향, 예루살렘에 영향력을 미쳐왔던 그런 도비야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의 이름들이 여기 나오면서 그 가문과 아직도 연락하고 지내는 유대인들이 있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십팔 절에 보니까 혼인관계로 동맹하면서 적들과 또 동맹한 사람들이 또 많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삶에 거룩하게 일하시고 악한 것들을 물리치시려고 이런 일을 하는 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계속 우둔하여져서 이 양다리로 하나님이 밀어내려는 악한 것에 그 매력을 놓지 못하고 여전히 그쪽에 손을 은밀히 내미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두 길을 같이 간다는 거죠. 그들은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당장 육신의 눈에 들어오는 것들, 당장 나의 감정에 보상이 될 만한 것들, 그런 현실의 우상들에게 쉽게 손을 내밀고 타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이 크게 일하실 땐 육적으로도 하나님 일하신다 느껴지지만 이것이 내 안에 영이 진짜 막 깨어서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육적으로 혼적으로만 어, 하나님 계시네 정도 하고 그냥 이게 각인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영이 살으면은 어떤 일이 없어도 하나님 살아계시지 이런 믿음이 우러나올 텐데, 그게 아니라 그냥 눈앞에 일어나는 남들이 어 하니까 그냥 같은 분위기에만 있다가 또 다른 현상의 세상적인 걸 보면 똑같은 매력으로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조금 어, 미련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 앞에서는 같이 조용히 같이 그 결과를 누리듯이 가다가 또 세상은 또 세상대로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한복판을 지나면서도 어렴풋이 알듯말듯 하다가 결국 육적인 눈만 뜨고 다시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그래서 뭐 세상적 어떤 보험 같은 것들을 들어놓고 싶은 욕망에만 이끌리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때 그것을 더욱 주목하면서 오직 하나님을 더 붙들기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를 들면 치유의 역사가 멈추지 않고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더 강력하게 붙잡는 기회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기회로 삼지 않고 뭐 늘 일어나는 거니까 하면서 느슨해지고 당연한 것이 되고 다 아는 척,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더 많은 걸 예비하셨는데 마치 자기가 다 맛보고 아 이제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치유 사역을 멈춘다면 그러면 또 다른 우상을 찾아 나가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주셔도 감사치 못하는 거, 이게 성경에 나오는 계속 나오는 패턴입니다. 뭐 오병이어를 줘도 또 먹으려고 나오잖아요. 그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그 은혜를 감사하며 나가야 되는데 마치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못된 근성처럼 하나를 고쳐줘도 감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다른 것 때문에 실망하는 거예요. 다른 게 안 고쳐졌다고. 이제 이거는 뼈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최영철 목사님도 말씀하시듯이 이것은 우리가 웃으면서 들을 이야기가 아니라 야, 우리 속성이 그렇구나. 오늘 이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이 문제 있는 사람들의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가 이것을 오늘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될 것입니다. 칠 장 일 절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제 문짝을 달았습니다. 성벽이. 시작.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아멘. 성벽뿐만 아니라 문짝까지 완성되었습니다. 적들의 침입과 출입을 방어할 체계가 갖추어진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관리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뽑았습니까? 느헤미야가 자기 형제를 뽑았습니다. 자기 동생을 뽑은 거죠. 그런데 동생이어서 뽑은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있으니까 뽑았습니다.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난 자신의 형제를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나서 세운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우리 가정에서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 내가 영적으로 뛰어나면 내 가정 안에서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가문 안에 그런 큰 부흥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처럼 하나님은 각 시대 부흥과 기도의 벽, 그것을 세우고 또 맡길 자들을, 그 교회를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님이 찾고 계신 거죠. 누구에게 아, 성문을 맡길까? 누구에게 이 열심히 돌파해낸 이 기도의 성벽에 파수꾼과 리더 역할을 맡길 수 있을까? 그런 우리 거룩한 욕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 자리에 있길 원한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한복판에 내가 서 있길 원한다. 개인뿐 아니라 나라를 위해, 시대를 위해, 선교지를 위해, 자기 공동체와 가족을 위해 정말 책임감 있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까 얘기했던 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이 찾고 계신 거예요. 누가 나를 위해 갈고 찾고 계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하나님, 저에게 기도자의 사명을 주시옵소서. 저에게 이 느헤미야가 찾아냈던 그 한 사람의 그 기질과 그 덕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기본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면 안 된다라는 어떤 사명, 하나님 나라를 마치 맡은 자의 청지기적 비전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전이 없으면, 내 삶에 돈이 없으면 그거 가지고 울지만, 이런 비전이 온 사람은 그게 아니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운다 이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의 영혼을 위해 우는, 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내면은 이미 부활의 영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어떤 처지나 이것 때문에 말려들고 거기서 좌절하고 끝인 것처럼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현상을 초월해서 가는 성령에 이끌리는 사람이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사람이 되려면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삼 절 사 절 드디어 일을 맡깁니다. 내가 시작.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느헤미야는 밤중에 단단히 성문 지키라고 명합니다. 해가 높이 뜨기 전에, 그러니까 출입하는 사람들의 신원이 분명히 보여지기 전까지는 사람이 드나들지 못하게 하라고 했으며, 밤중에 파수할 때도 빗장까지 걸고 각 주민들도 자기 집 중심으로 파수꾼으로 계속 서 있으라고, 살아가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성벽을 지었다고, 기도 한번 뜨겁게 했다고 이제는 긴장 풀고 아, 이틀은 괜찮겠지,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적인 측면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또 이제 좀 더 수월하게, 그러나 여전히 긴장성은 가지고 성령의 공급을 계속 갈망하되 이전보다는 훨씬 수월하다 이거죠. 훨씬 기도로 뚫어놓고 분별하고 막아놓은 것들이 많고 체계가 있으니까. 그러나 여전히 나는 기도의 사람으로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지 않을래. 그러니까 영적인 거는 하루만 열심히 하고 육 일은 그냥 육적으로 사는 사람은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데이 크리스찬들의 한계는 거기서 나타나는 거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늘 이십사 시간 성령에게 이끌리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을 보면 성읍 전체 크기에 비해서 성내에 살고 있는 인구도 적고 집도 많이 짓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았던 거죠. 그러나 성벽이 지어진 후에 이 파수꾼의 사명을 아, 그렇다고 잠시 멈춰두고 집부터 지러 가자 이럴 수도 없었습니다. 좋게 생각해 보면 이제 하나님은 이 거대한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사실 기적같이 짓게 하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개인의 집이 좀 천천히 세워지더라도 아니, 가장 필요했던 성벽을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오십이 일 만에 지키게 했으니 사실 우리에게 이로운 거 아닙니까? 집이 좀 천천히 지어지더라도 진짜 중요한 영적 성벽을 구축해 주셨으니 내 삶이 조금 천천히 세워지더라도 그냥 이 영적인 그 기준을 더 높이 세워서 파수꾼으로 더 살면서 하나님의 리드에 이끌리는 것이 더 옳다, 옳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영적 성벽, 기도의 성벽이 완성되는 이 돌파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하고, 그 후에 더욱 견고히 우리에게 세워진 이 영적 공간과 영향력을 지켜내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왜 높이뛰기나 달리기 선수 말씀드리듯이 몸을 안 풀었으면, 아니면 훈련이 안 됐으면 근육이 아직 그런 힘을 갖지 못해요. 그래서 높이 못 뛰죠. 그러면 수많은 훈련들을 해야 됩니다. 하면 높아져요. 그런데 높아진 것 위에 그 다음에 이제 하려면 힘이 좀 덜 들겠죠. 덜 노력해도 빨리빨리 그 높이를 따라가겠죠. 그러나 또 연습을 게을리하면 근육은 풀어지고 약해지는 것입니다. 성벽을 한번 세웠다고, 우리 삶에 어떤 영적 부흥과 폭발들이 일어났다고 이제 그 후부터 그냥 그냥 가만히 힘 빼고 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걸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천적으로 말하면 결론으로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냥 허공에 대고 기도하지 말고 말씀을 근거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성령을 힘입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내 그냥 혼자 외치는 소리가 아니라 주님이 교통하시면서 내 안에서 지혜도 주시고 마음도 바꿔주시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모르고 방언으로 기도해도 상황들을 바꿔 가신다는 겁니다. 놀랍도록 내가 계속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주님이 내 주변의 일들이 변해서 나를 마주하게 하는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많냐면, 어제도 어, 그 인도 목사님이 자기 케냐가 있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얼마 전까지 케냐 목사님하고 연락하고 있었는데, 무간비 목사님하고, 아, 내가 거기 목사님 있는데 소개를 서로 시켜줄까 말까 오지랖인가 아닌가 했는데, 옆에서 저희 사모님이 갑자기 저한테 여보 여기 케냐야 라고 하면서 자기가 영상을 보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케냐 케냐 생각하고 있는데 할까 말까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이걸 내가 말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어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는데 저는 우둔하니까 이렇게 사역자들을 연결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생각하던 찰나에 옆에서 바로 케냐, 나이로비 하면서 이걸 한번 봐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분별을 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상황을 통해서 글씨를 통해서, 뭐 오죽하면 말레이시아 선교를 하는데 제 영어 이름 약자가 엠제이인데 제 앞에 그냥 미국인이 지나가다가 빈 컵을 쓰레기통에 안 버리고 제 앞에 탁 놓고 가는데 거기 엠제이라는 이름을 써놓고 갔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 시간 시간마다, 그때 제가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날 일정에 대해서 묻고, 하나님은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혼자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는 놀라운 시간임을 믿으시고, 그 파수꾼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미련해 보이지만 우리가 이 기도의 깊이와 신비를 알아서 다른 세상은 이해할 수 없고 비웃을 수 있어요. 왜 다윗이 춤을 추는지 사람들은 모르죠. 그 안에 넘쳐나는 감격과 지금까지 예언해왔던 이 다윗이 아는 성령의 세계, 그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것 같은 그 임재를 느끼는 다윗의 영성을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서 비웃습니다. 이거는 다 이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만 분별된다고 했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으로, 육이고 영은 영으로 말미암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안에 기도의 삶이 무엇이냐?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일하는 시간입니다. 끝까지 그 길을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찬송가